남편이 보험 가입한 지 사 개월 만에 위암 진단을 받고 사망하였는데 보험사는 가입 전에 속쓰림, 위장통증, 구토증으로 약을 먹은 건 질병을 숨긴 고지의무 위반이기 때문에 보험금을 지급할 수 없다고 주장합니다. 그런데 정말 사망보험금을 지급받지 못할까요? 결론부터 말하자면 복용한 약이 위암과 직접적인 관련이 없다면 사망보험금 받을 수 있습니다. 실제 사례에서 병원 기록을 보면 스트레스, 과로, 음주 등 누구에게나 나타나는 흔한 증상으로 단순 속쓰림, 위통, 구토 때문에 약을 처방받은 거였습니다. 그리고 이런 약은 위암 초기 증상과 직접적인 연관성도 없고 의사도 특별한 소견 없이 처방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그 약 복용 사실만으로 위암을 이미 가지고 있었다고 추정하는 건 무리고, 이런 경우 보험사는 사망보험금을 지급해야 한다는 결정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물론 보험 가입할 때 과거 병력이나 검사, 투약 사실을 정확하게 기재하는 건 중요합니다. 보험 가입 전 오 년 이내에 하나의 질병으로 칠 일 이상 병원을 내원했거나 삼십 일 이상 투약 처방을 받으셨다면 알리셔야 하고, 알리지 않거나 부실하게 고지한 경우 보험회사는 해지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. 요약하면 단순 위통, 속쓰림으로 약을 먹은 것만으로는 위암과 인과관계가 없기 때문에 사망보험금은 받을 수 있으나 보험가입 전 과거 병력이나 투약 등에 대해서 정확히 파악한 후 보험청약서에 사실 그대로 기재하여야 불이익을 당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